잠시 영상 시청 전에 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림 설정까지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아마추어로 철인3종 경기를 뛰고 있는 아이언봉이라고 합니다. 네, 철인 3종이라는 운동을 열심히 하다 보니 좋은 결과가 생겨서 제가 철인 3종이라는 주제로 강연도 이번에 할 기회가 생겼습니다. 유튜브에 철인 3종을 직접 검색해보니 생각보다 컨텐츠가 많이 부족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직접 대회를 준비하면서 완주까지의 경험과 노하우를 공유하고자 이렇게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 채널의 큰 타이틀은 철인 3종에 기반을 두며 세부적으로 대전 식단은 무엇을 먹으면 좋은지, 장비는 어떤 걸 쓰면 좋은지에 대해서 다양한 정보들을 다룰 예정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많은 분들께서 철인 3종이라는 운동을 조금 더 친근하게 다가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신다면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첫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